너 왜 까르보만 가져왔어?
나 맵찔이니까.
에. 어.
그냥 이게 그나마 제일 그냥 시킬만한 무슨 맛? 나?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? 아, 여긴 한번 많이 매울래나?
조금만 얘기해줘.
스프라이 샤워가 있잖아.
너도 이거? 노랬다 파랬다 해. 어때요?
근데 많이 하니까 좀 짜다. 그러니까 이게 어플로 해야지. 저 핑크 가가지고 저거 하면 한참 걸려 진짜.
그래도 우리는 집이 가까워서 셋이 자주 논다.
맞아. 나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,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, 어, 이렇게 하고 있어.
공간이 안 돼.
그때 홍대에서 만났을 때 단둘이 만난 거 처음이었다.
진짜?
어.
아, 아닌가? 워터파크. 그러네. 워터파크랑 다, 아, 그러네. 근데 스트리트에서 둘이 논 건 처음이었어. 둘이 만난 건.
알았어. 스트릿 이지랄이네. <laughs> 어이없어.
스트리트에서 놀자. 나 이제 까맣잖아.
어.
나 이제,
네 등만 까맣지.
나 점박이잖아, 이제.
우리 그 집 앞에 이렇게 그 약간 태닝샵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저번에 얘랑 그 최첨단 갔다가 그 건물에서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면서 어, 여기 태닝샵이 있네. 그래서 야, 니 가서 <laughs> 화이트 tan.
맞아. 화이트 태닝을 하든가 다른 데도 태우든가.
어, 다 같이 태워버리던가. 어, 있지다.
나 있지 보고 싶다.
있지 나온다. 오늘 금요일인가? 아, 금요일이네.
개 끔찍한 소리 하네. 금요일이어야만 해. 다른 요일이면 큰일 난단 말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토요일이어서도 안 되고 목요일이어서도 안 돼. 금요일이어야 돼.
<laughs>
맞아. 그래야 이틀이나 쉴 수 있어.
개웃기네.
있겠지.
펄 없는데?
필요 없다고? 아니야, 있어. 밑에. 여기 있잖아.
펄, 아, 그렇네.
그러면 버블티라고 이름 붙이면 안 되지.
어.